한자로 보면은 썩을 폐에 피혈이라고 해서 피가 썩는, 피가 부패하는 그런 병인데 교수님께 좀 의학적으로 어떤 질병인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패혈증이라고 하면 한자로 말씀하신 대로 부패한 피가 있는 병처럼 이해가 되는데 병균이나 미생물에 의해서 과도하게 이제 몸에 반응을 일으키면서 생명이 위협할 수 있는 단계의 감염증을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유사한 단어로는 균혈증 또는 독소혈증이라는 말을 쓰고, 이 폐자를 허파를 의미하는 폐로 잘못
네.
네.
이해하시거나 또 듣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구별이 필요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의는 교과서적으로 보면 감염이 있어야 되고, 감염에 대한 이제 인체의 반응이 무질서하게 또는 무분별하게 진행되는 상태로서 생명이 위중한 상태가 복합적으로 동시에 나타나 있는 상태를 패혈증이라고 하겠습니다. 감염은 크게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요. 숙주, 우리 사람의 몸이 되겠고, 그 다음에 미생물인 병원체 바이러스나 병균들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이 같이 작용해서 감염을 일으킨다고 표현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몸 속에는 이제 우리 몸을 유익하게 해주는 균들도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어떻게 보면 공존하는 것이지 감염병을 일으키는 것은 아닌 것이거든요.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이나 사람이 스스로 어떤 과로를 했다든지 다른 어떤 병을 앓고 있다든지 그런 상태에 따라서 이 병균에 의해서 병이 잘 생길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병이 안 생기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그런 요소들이 같이 작용했을 때 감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무질서한 체내 반응을 어떻게 설명드리면 좋을까 싶어서 AI에게 무질서한 사진을 보여달라고 했더니
네.
네.
왼편에 보이는 사진을 제시해 줬는데 말 그대로 질서가 없고 혼란스러운 상태를 보여주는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패혈증을 생각하면 감염이 존재해야 되고, 그 감염으로 인한 체내 면역 반응이 무분별한 상태를 의미하고 다발장기 손상이 함께 있어서 생명이 위중한 상태를 의미합니다.